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와 모험, 그리고 미래형 라이프스타일 모빌리티를 깊이 있게 소개하는 채널 Rev and Rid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Rev and Ride에서는 일반적인 차량 리뷰를 넘어 콘셉트카, 오프로드 머신, 캠퍼밴과 같은 특별한 차량들을 실제 사용 관점에서 자세하고 생생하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력한 존재감과 극한의 활용성을 동시에 갖춘 2026 기아 6x6 캠퍼밴에 대해 리뷰와 사양, 그리고 주요 특징들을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기존 캠퍼밴의 개념을 완전히 확장한 모델로 일반적인 사륜 구동을 넘어 6륜 구동 시스템을 적용해 극한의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과 거대한 적재 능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크기와 존재감이 느껴지는 박스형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직선 위주의 차체 라인과 두꺼운 바디 패널은 오프로드와 장거리 탐험을 염두에 둔 설계임을 분명히 보여주며 전면부에는 강인한 인상의 LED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적용되어 기아의 미래 디자인 언어를 과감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차체 하부에는 대형 all-terrain 타이어 6개가 장착되어 있으며 각 축에 최적화된 서스펜션 세팅을 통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확보합니다. 높은 지상고와 강화된 underbody 보호 패널, skid plate는 바위 지형이나 깊은 요철에서도 차량 하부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루프에는 대형 roof rack과 LED light bar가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야간 주행과 캠핑 환경에서 뛰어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6x6 구조에 맞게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출력 디젤 엔진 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무거운 캠핑 장비와 생활 설비를 적재한 상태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세팅으로 저속에서의 정밀한 컨트롤과 고속도로에서의 안정적인 주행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6개의 바퀴의 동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지능형 6륜 구동 시스템은 눈길, 진흙길, 사막, 산악 지형에서도 뛰어난 탈출 성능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 차량이 단순한 오프로드 머신이 아닌 완성도 높은 캠퍼밴이라는 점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차량 정보와 주행 모드, 오프로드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차량 설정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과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거친 환경에서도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캠퍼 공간은 6x6 구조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 매우 넉넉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후면에는 성인 여러 명이 동시에 사용 가능한 넓은 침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침대 하부와 측면에는 대용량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장기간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간이 주방에는 싱크대와 인덕션 또는 가스스토브, 대형 냉장고가 탑재되어 있어 자연 속에서도 일상적인 식사가 가능합니다. 접이식 테이블과 소파형 시트는 식사 공간과 휴식 공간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력 시스템 역시 장거리 캠핑을 고려해 강화되었습니다. 대용량 보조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 옵션을 통해 외부 전원 연결 없이도 조명, 냉장고, 전자기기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USB 포트와 220V 콘센트가 실내 곳곳에 배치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냉난방 시스템과 단열 설계도 강화되어 한여름과 한겨울 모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크기와 무게에 비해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한 차체 덕분에 뛰어난 직진 안정성을 제공하며 풍절음과 노면 소음도 효과적으로 억제되어 장거리 이동 시 피로도가 낮습니다. 오프로드에서는 6개의 바퀴가 지면을 단단히 붙잡으며 급경사나 깊은 웅덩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회전 반경과 조향 보조 시스템도 대형 차량에 맞게 최적화되어 예상보다 수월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캠핑 중 야간 주차나 협소한 공간에서 유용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도 포함되어 실사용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단순한 여행용 차량을 넘어 어디든 갈 수 있는 이동식 베이스 캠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도시를 벗어나 인적이 드문 자연 속에서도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며 장거리 오버랜딩과 극한 환경 탐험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지가 됩니다. 동시에 독보적인 디자인과 압도적인 크기는 도심에서도 강렬한 개성을 드러내며 일상과 모험을 모두 만족시키는 특별한 차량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2026 기아 6x6 캠퍼밴은 기존 캠퍼밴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델입니다. 강력한 주행 성능과 넉넉한 생활 공간, 최신 기술과 안전 사양까지 균형 있게 갖춘 이 차량은 진정한 자유와 독립적인 여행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수단이 아니라 이동 자체가 하나의 경험이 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2026 기아 6x6 캠퍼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기쁩니다. 앞으로도 RevAndRide에서는 더 많은 특별한 차량과 캠퍼밴, 그리고 새로운 모빌리티 라이프스타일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은 RevAndRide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